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사월 십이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 다우는 약보합, 나스닥은 일 퍼센트대 상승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시장은 요즘 지표가 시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어, 시장은 금리 인하가 후퇴를 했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삼 점 이에서 삼 점 오로 어, 나타나면서 어, 인플레이션의 불안감이 형성되고 있죠. 근데 얼마 전에 제롬 파월이 지표가 불투명, 울퉁불퉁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PPI 어, 도매물가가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어, 완만하게 나왔죠. 예상보다. 어, 이거로 물가 예, 상승세가 여전히 냉각 추세에 있다라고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전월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 대비 이 점 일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시장에서 예상치는 영 점 삼 퍼센트, 이 점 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일씩 줄어든 거죠. 그로 인해서 나스닥은 급등을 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십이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거고요. 예상보다 낮았다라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어쨌든 어, 이로 인해서 뭐 유월에 금리 인하 가능한가? 라는 생각을 또 갖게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제가 볼 때 유월 금리 인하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뉴욕 연은 총재들은 발언이 완전히 좀 달라요. 특히 그 비둘기파에 해당되는 존 윌리엄스 같은 사람도 단기화 통화정책을 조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장에서 원하는 금리 인하 유월은 쉽지 않을 거다라는 부분. 이게 현재 시장이 아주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미국 시장은 고점에서 분산 작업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가 사실 개인적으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미리 지금 돼야 되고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금리 인하가 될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씨비에서는 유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이씨비는 금리 인하. 근데 유씨비는 그 금리가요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보다 일 퍼센트가 낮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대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얘기하고 있는데 미국은 오 점 오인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가 어려운 상황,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대입니다.
주거비하고 뭐 유가의 차이가 있다 하지만 뭐 유럽은 안 그러겠습니까? 똑같죠. 거의 비슷하죠. 근데 좀 차이점이 좀 있네요. 어쨌든 이씨비가 유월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래리 서머스 같은 사람들은 금리 인상까지도 얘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이 어, 한 일 년 정도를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끌어올렸어요. 거기에 뭐 실적도 좀 좋아지고 에이아이 뭐 이런 게 곁들여지면서 주가를 더 끌어올렸었는데요. 금리 인하가 흔들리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견디는 거 보면 참 미국 시장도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 해, 해드리고 싶은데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늘부터 실적 발표가 있죠. 어, 어닝 시즌이 나옵니다. 일단 은행주들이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 밤에는 제이피모간 체이스, 또 시티그룹, 또 웰스파고 이런 기업들의 뭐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실적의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유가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유가는 제가 알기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다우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나스닥은 엔비디아의 영향이 컸죠. 엔비디아가 제가 알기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 엔비디아가 또 시장을 이끌어주는 모습입니다. 기술적 분석을 보시면 뭐 다우가 장 초반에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었어요. 그랬다가 낙폭을 줄였지만 뭐 추세를 복귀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그 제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양운을 뚫고 내려오려다가 지금 안 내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나스닥이 좀 강했습니다. 강하면서 다시 원자리로 돌아섰죠. 어, 그렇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첫 번째 고점이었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다우는 지금 여기서 한번 줬다가 두 번 주고 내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다르죠, 차트가. 그래서 나스닥이 좀 더 강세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터브스 텍사스 중질유가 지금 오늘은 조금 내려왔어요. 그나마 다행이죠. 내려왔습니다. 요 근래 어, 양봉, 뭐 양봉, 뭐 패턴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올랐고 그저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퍼센트 빠졌었죠. 오늘은 또 일 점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일단 팔십오 불까지 밀렸죠. 어, 중요한 것은 요 가격 밑으로 떨어져야 한다는 거죠. 팔십 불 밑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이게 칠십구 불, 칠십구 불 사십삼 사십삼 센트인데요. 팔십 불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좀 나와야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유가가 떨어지지 않으면 인플레이션 지표인 소비자 물가지수가 내려오기 쉽지가 않죠. 연준이 지금 가장 기다리고 있는 건 개인 소비 지출이죠. 이 개인 소비 지출이 소비자 물가지수만큼 심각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쪽으로 시장에 해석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심각해지면요, 문제가 되죠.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어, 환율인데요. 미국에서 반등했는데 환율은 역에서 또 올랐어요. 천삼백육십구 원 정도에 마감을 했거든요. 어저께 환율을 올라가 천삼백육십사 원에 마감한 걸로 알거든요. 예, 이거보다 오 원 또 올랐습니다. 환율이 막 치고 가죠. 근데 월봉상으로 완전히 벗겼기 때문에 천사백 원 아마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국은행이 사면 초과에 놓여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환율이 올라가는 건 딱 하나밖에 없죠. 금리를 하겠다 그러다가 안 한다니까 거기로 인한 외환시장의 불안감, 뭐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정답인데요. 지금 그 이씨비가 아까 제가 유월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고 하죠. 이씨비에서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럽에 있는 자금이 미국으로 가죠. 그럼 미국의 달러로 되면 강달러가 되죠. 그럼 원달러가 되면 약세가 되죠. 약달러가 되면 원달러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유월달에 만약에 미국이 금리 인하 안 한다면 이씨비도 금리를 안 하는 게 우리한테 유리합니다. 환율 입장으로. 근데 만약에 인하를 해버리면 환율은 천사백 원을 향해서 갈 확률이 점점 거세지고 있다. 그런 해석을 해보시면 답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의 움직임상으로는 어 지금 요 고점, 요 고점이 얼마냐면 천사백육십삼 원이에요. 이게 넘어섰어요. 이게 넘어가면 이제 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세를 벗겼지만 중간의 고점이라는 돌파해 주느냐, 이게 이제 기술적 분석의 맥점이죠. 그래서 중간에 고점을 돌파를 해버렸죠. 이 연장선에 이걸 돌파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본다 그러면 천사백 원이 정말 빠르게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삼십 원 남았거든요. 보통 이렇게 빠른, 이렇게 오르려면 천사백 원 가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이제 이렇게도 보지만 이런 식의 파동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천오백 원 언저리까지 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시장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지는데, 일단 뭐 기술적으로만 그렇습니다. 기술적으로만 일단 열어놨다. 이게 이제 핵심이죠. 간다 안 가는 두 번째고 열어놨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가 어저께, 어저께 급락을 하는 걸 살려냈는데요. 외국인이 살려냈고요. 기관이 팔았습니다. 아, 기관은 매도에 집중하고 있고 외국인은 매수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 삼성전자에서 승부가 갈렸죠. 삼성전자에서 하고 현대차에서 승부가 갈려, 현대차 기아차에서 승부가 갈렸는데 삼성전자 육백만 주 팔, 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오백팔십만 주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승부 갈린 그 시장의 흐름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삼성전자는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갈 거냐 말 거냐 하는데 여기 지금 싸움하는 중입니다. 지금 블록딜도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싸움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지만 않은 구간에 삼성전자가 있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의 싸움이 격화되는 상황인데요. 요번에 그 총선에서 야서, 야권이 대승을 하면서, 야권이 대승하면서 일단 정부가 어, 시행하는 밸류업에 대한 불안감, 그렇죠? 뭐 상속세라든가 금투세에 대한 불안감, 뭐 이런 것들이 일단 기관의 매도를 자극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 외국인들은 어저께 만기를 겪으면서 풋매도가 다 깨졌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살리기 위한 전략이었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어, 시장이 오늘 이후로 방향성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미국이 올랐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전체적으로 좀 약세의 흐름으로 어, 흘러가고 있는 어떤 상황이 연출되고 있어요. 재료도 마찬가지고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 기관과 외인이 이제 전혀 반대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